우아한 주행감을 보여주다가도 순식간에 돌변해 쏘아붙일 줄 아는 맹수 같은 녀석, 다이내믹 감성까지 갖춘 시원스런 세 번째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 슈퍼맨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 편을 맡은 자동차 문화평론가 김현규입니다. 저는 오늘 제네시스의 세 번째 모델인 이 녀석을 데리고 스포츠카 오너들의 winding 성지라고 불리는 이곳 호명산 드라이빙 코스를 찾았습니다. 지에이티 스포츠는 지에이티와 얼핏 보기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만의 강인하고 날렵한 분위기를 가졌습니다. 마치 발톱을 숨기고 있는 맹수와도 같은 모습이라고 할까요? uphill과 다운힐이 펼쳐진 이곳 호명산 드라이빙 코스가 여러분께 이 녀석의 진가를 보여줄 겁니다. 기존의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에 트윈 터보를 장착해 삼백칠십 마력, 토크는 무려 오십이를 실현해냈습니다. 다시 말해 터보 엔진의 최대 단점이라 지적됐던 터보렉 없이 막힘없는 시원한 가속력을 뿜어줍니다. 하지만 지에이티 스포츠는 마냥 성을 내는 그런 녀석만은 아닙니다. 바로 이 주행 모드 설정이 있기 때문인데요. 에코와 컴포트 그리고 스포츠 세 가지를 지원하는 이 주행 모드 시스템은 한 대의 차로 두 대의 차를 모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만끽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에코 모드는 이 지에이티 스포츠를 아주 부드럽고 젠틀하게 움직이도록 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연료 소비만을 계산해냅니다. 덕분에 이 묵직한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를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해주죠. 엔진 소리는 물론 노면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예요. 다시 말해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럽고 우아한 주행을 이 녀석도 잘 소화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스포츠 모드로 설정함과 동시에 지에이티 스포츠는 감춰뒀던 본색을 드러냅니다. 스티어링 휠의 감도부터 묵직해지면서 변속 시기는 늦춰주고 변속 타이밍은 반박자 정도 빠르게 진행합니다. 덕분에 알피엠을 유지하면서 언제든 치고 나갈 준비를 하는 것이죠. 게다가 엔진음마저 보란듯이 사나워집니다. 이 소리 들리시나요? 바로 지에이티 스포츠부터 새롭게 적용된 Active Engine Sound입니다. 실제의 엔진음과 가상의 엔진음을 합성해 스피커로 출력해 줌으로써 운전자는 좀 더 다이나믹한 운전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아, 이건 진짜 신의 한 수인데? 좋아.
코너 진입 전 여기 달린 paddle shift를 통해 downshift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오, 엔진 사운드 좋아요. 이런 디테일 놓치지 말아야 되죠. 지금 연속으로 구부러진 winding 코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약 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요. 놀라울 정도로 좌우 롤링이 억제되어 있어요. 아주 안정적인 driving이 가능한데요. 그 이유는 바로 지에이티 스포츠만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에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서스펜션의 damping 압력을 실시간으로 전자제어해줌으로써 롤링을 최대한 억제시켜주죠. 덕분에 이런 winding 코스에서도 차는 안정적으로 회전할 수 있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지에이티 삼 점 팔 모델에만 적용되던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지에이티 스포츠에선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독일 B사의 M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지에이티 스포츠엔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거예요. 보통 고출력 후륜 구동차에서 이 정도 winding road라면 oversteer가 날만도 합니다. 하지만 지에이티 스포츠는 H트랙이 적용되어 코너에서도 도로를 붙들고 돌아갑니다. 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H트랙의 도움을 받는다면 누구든지 지에이티 스포츠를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하게 몰 수 있을 겁니다. 이 H트랙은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하고 지형의 고저차가 심한 곳에서 고출력 차를 몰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넣어야 돼요. 지에이티 스포츠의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감성은 실내 인테리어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운전자로 하여금 질주와 함께 부드러운 선회를 상상하게 하는 이 steering wheel에서부터 말이죠. 운전자와의 교감이 시작되는 지에이티 스포츠의 steering wheel은 쓰리 스포크 타입으로 직경은 줄어들고 두께는 조금 늘어났습니다. 덕분에 이런 우수한 그립감을 구현해냈죠. 그리고 길어진 paddle shift가 그 옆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변속을 지원합니다. Paddle shift는 스포츠 전용으로 기존보다 약간 길어진 모습입니다. 레버를 쉽게 잡을 수 있도록 해서 이런 코너링에서 민첩한 변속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winding 코스를 만나더라도 운전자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가 있는 거죠. 사소하지만 이런 작은 차이가 모여서 결국엔 driving 감성을 좌우한다는 것을 제네시스는 알고 있는 겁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마감돼 부드러운 촉감을 전해주는 스포츠 전용 시트는 지에이티 대비 확장된 측면 bolster가 운전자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몸을 감싸 안아주는 듯한 시트는 그 착좌감마저도 매우 뛰어납니다. 감히 말씀드리는데 자동차 시트로는 정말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찾아볼 수 있는 지에이티 스포츠만의 차별 포인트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에이티 스포츠의 실내에는 최초로 적용되는 리얼 카본 소재의 내장재와 메탈 페달, 스트라이프 패턴의 알루미늄 등 메탈릭 감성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블랙 스웨이드, 은은한 copper 컬러 디테일과 어우러지면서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만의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인테리어 감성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호명산 드라이브를 마치고 저는 지에이티와 이 녀석을 직접 비교해보기 위해 이곳 제네시스 스튜디오를 찾았습니다. 하남 스타필드에 위치한 이곳은 제네시스의 모든 라인업을 실물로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지에이티 스포츠의 외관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눈에 띄는 건 지에이티 스포츠의 날렵한 눈매라고 할 수 있는 헤드램프입니다. 주변부에 copper 크롬 재질을 둘러 고급스러움을 살린 헤드램프인데, 자세히 보면 엘이디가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sequential 방향 지시등이 적용되어 있음을 알 수 있죠. 조작 시 처음부터 끝까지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방향 지시등으로 스포티한 감성을 살리기 위한 지에이티 스포츠만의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죠. 다음으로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그물 모양의 메쉬 타입으로 다크 크롬이 적용된 라디에이터 그릴은 지에이티 스포츠만의 공격적이고 강인한 고성능 이미지를 연출해냅니다. 여기서도 copper 크롬 재질을 주변에 둘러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아래에는 대용량의 에어 인테이크 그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모델답게 공력 성능에도 신경을 쓴 듯하죠. 측면부에서는 자동차의 외관 분위기를 좌우하는 휠의 변화가 눈에 들어옵니다. 기존 지에이티와 다른 multi-spoke 타입의 dark sputtering 휠을 적용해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스포티함을 살렸습니다. multi-spoke 타입의 휠은 통풍이 원활해 브레이크의 열기를 식히기에 좋죠. 그렇기에 고성능 차량인 지에이티 스포츠로서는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multi-spoke 사이로 내비치는 브레이크 캘리퍼의 제네시스 로고는 제네시스 브랜드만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sequential 램프는 후면의 엘이디 rear 콤비 램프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rear 콤비 램프에는 tinting이 들어간 렌즈가 탑재되어 고성능 이미지를 한껏 발산하는데요. 이와 더불어 묵직한 배기음을 선사하는 dual twin tip 머플러와 공기의 와류를 억제해 주행 안정성을 높인 rear 디퓨저의 적용은 스포츠 세단으로서의 정체성과 파워풀한 고성능 이미지를 연출해냅니다.
실제 주행을 해본 입장에서 지에이티 스포츠를 한마디로 정의하라면 한 개의 키로 두 대의 차를 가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상에서는 넉넉한 출력을 기본으로 젠틀한 드라이빙을 즐기다가 달리고 싶을 땐 언제든 스포츠 모드로 다이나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는 것이죠. 한 대의 차로 두 매력을 즐길 수 있는 셈인데 지에이티 스포츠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밸런스로 두 가지 드라이빙의 재미를 운전자에게 모두 선사합니다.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이 공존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차를 판단하는 기준은 브랜드가 아닙니다. 지금 제 옆에 서 있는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 감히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훌륭한 스포츠 세단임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차가 진정한 명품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카마스터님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자랑스러운 제네시스 지에이티 스포츠를 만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자동차 문화평론가 김현규였습니다.
Genesis.